이런 아수라장 처음이라. 원달러 환율 폭등하다. 밤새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원달러 환율이 1446.5원까지 올라갔다가 1421.5원으로 내리긴 내렸습니다. 아마 시장에서는요, 비상계엄 선포가 엄청나게 충격을 준 거예요. 심지어 말입니다. 심지어 비상계엄 선포가 미국 시장에 상장된 우리 기업들에게까지 큰 영향을 미치면서요. 쿠팡도 떨어지고요. 코리아 펀드 ETF도 떨어지고요. 난리가 아니었습니다. 그야말로 와르르 무너졌습니다. 시장이요. 비트코인도 말입니다. 떨어지기를 30% 가까이 떨어지면서 지금 난리를 났었거든요. 1억 3,390만 원 하던 비트코인이 순식간에 진짜 와르르 무너졌었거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거의 말입니다. 8,800만 원까지 떨어졌어요. 8,800만 원까지. 난리도 아니게 떨어졌죠. 시장이 그렇게 난리를 쳤다는 뜻입니다. 아수라장이죠. 아수라장. 비트코인이 30% 정도 폭락할 정도라고 했으니까 시장에 얼마나 큰 위험이 있었는지 여러분들은 짐작이 되실 겁니다. 비트코인만 이렇게 떨어졌느냐? 아닙니다. 리플 같은 경우는 50%가 급락했었고요. 도지코인은 40%가량 떨어졌습니다. 그만큼 가상자산에도 아수라장이 됐다는 뜻입니다. 야, 이게 말입니다. 이 정도로 충격을 받는다는 것은 그만큼 말입니다. 시장에도 엄청난 위협이란 뜻이에요. 안 그래도 여러분 알다시피 환율이 1,400원대를 계속 유지하고 있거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환율 1,400원대는 굉장히 위험한 수치다 이렇게 말씀드려 왔습니다. 최상목 경제부총리는 뉴노멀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지만 뉴노멀이라도 IMF 외환위기 때 1962원, 그리고 글로벌 금융위기 때 1570원, 그리고 2022년 레고랜드 사태 때 1433원, 뉴노멀이라도 이때하고 지금이 비슷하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시장에서는 굉장한 위험을 자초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죠. 그 정도로 말입니다. 패닉에 빠졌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틀리지 않습니다. 아마 이렇게 되면 여러분 오늘 우리 주식시장은 어떻게 될까요? 우리 주식시장은 열릴까요?
열릴 가능성도 있겠죠. 분명한 것은요, 우리 시장에서 열리든 열리지 않든 외국인들은 굉장히 충격을 받을 겁니다. 다행히 말입니다. 예, 헌법에 의해서 국회가 비상계엄 해제 요구안을 가결을 했고요. 이를 윤석열 대통령이 수용을 했기 때문에 최악의 상태는 오지 않겠지만 지금 상황을 보면 일단 아직까지는 개정은 미정이라고 이야기하지만요. 시장에 주는 충격은 만만치 않을 겁니다. 그 정도로 시장에 앞으로 크게 영향을 미칠 거예요. 아마도 이제 계엄령 선포 자체가 해제가 됐다고 이야기하지만요. 시장의 불안감은 이게 가시지 않을 겁니다. 앞으로 계엄령을 선포하는지 그렇게 가지는 않겠지만 핵심이 그거잖아요. 지금 윤석열 대통령하고 쉽게 말하면 야당 더불어민주당하고의 이 전쟁은요. 아마 더 격화될 겁니다. 그러면 사회는 더 혼란스럽고요. 사회가 혼란스러우면 기본적으로 투자자들은 빠지게 돼 있습니다. 기관 투자가도 빠지고요. 개인 투자자도 빠지고요. 여기에 외국인 투자자까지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더 지켜봐야 되지만 시장에는 비상계엄을 선포한 그 자체가 엄청난 충격을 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시장을 여러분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요즘은 투자할 때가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왔어요. 예, 요즘은 한 주 두 주 사면서 시장을 관찰하고 추적하는 것은 괜찮지만 분노의 매수는 절대 아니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게 지금 현실이 된 것 같아요. 그만큼 말입니다. 앞으로 시장은 굉장히 충격적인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으니까 당분간은 시장 진짜 조심하시면서 접근해야 되겠다. 그 말씀 꼭 드리겠습니다. 오죽했으면 제가 시장이 이런 아수라장 처음이다 이렇게 제가 이야기했겠습니까? 환율도 폭등, 예, 코리아, 죄송합니다. 환율 폭등이죠. 예, 코리아 ETF도 폭락, 코인도 폭락, 난리도 아니란 뜻이잖아요. 그 정도로 말입니다. 시장의 위기감은 크다. 그래서 시장의 투자는 좀 조심해서 해야 되겠다. 그 말씀 오늘도 강조해서 드리겠습니다. 네.